메시, 루드 굴리트. 좋은 기회. 승부를 다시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골. 완전 무결한
아, 좋은 패스네요.
결정적 기회. 크로스바 맞고 다시 그라운드에 들어옵니다. 루드 굴리트, 기가 막힌 동점골. 또 한 번 골 기록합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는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
메시. 좋은 기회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멋진 타이밍에 멋진 골입니다. 하프타임 종료 휘슬 직전에 득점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역시 전후반
뿌띠, 루드 굴리트, 호날두, 에마뉴엘 뿌띠 들어갑니다.
끝입니다. 정확한 임팩트가 되지 못했습니다. 자, 이런 시속 게임 분위기에서는 실책을 하면 안 됩니다. 흐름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인수와 좋은 기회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하프타임 직전에 득점에 수비하기 쉽죠. 공 잡는 인수와 좋은 기회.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지우바 태클로 공 따냅니다. 공 잡는 메시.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호나우두의 골입니다. 침착한 에마뉴엘 뿌띠. 공 잡는 메시. 검은 튤립 굴리트. 좋은 기회. 환상적인 골이 터집니다. 침착한 마무리입니다. 아, 골문 안으로 패스한 거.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그대로 들어갑니다. 호나우두의 골입니다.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 좋은 기술 로빙 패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호나우두, 호나우두.
좋은 선방입니다. 지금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완전히 무너질 수 있었는데요.
공 잡는 메시. 아, 좋은 패스예요.
네, 찬스도
슛 들어갑니다. 호나우두의 골입니다. 표정이 좋지 않은 골키퍼 실점하고 말았습니다. 사디오 마네. 슈팅 가능합니다. 기가 막힌 동점골 들어갔어요. 아주 센스 있게 차넣었습니다. 항상 침착한 선수죠.
그렇습니다. 정말.
홍철. 공 잡는 메시. 황제 호나우두. 꾸준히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뚫어냈습니다.
이 슈팅이 골키퍼에 굴절되면서 들어갑니다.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결국은 또 득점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오늘 상당히 팽팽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공격이 잘 되죠. 슈팅도 많고 또 득점을 해야 될 타이밍에서 아주 적절하게 넣어주고 있습니다. 예, 야,
때렸어요. 결국은 세 번째 골을 터뜨립니다. 호나우두, 펠레의 재림, 브라질의 또 다른